마지막으로 신비로운 콜라보 정보가 있는데요. 이 콜라보는 2020년에 개최됩니다.
어? 진짜? 아니 25년!
정보는 후속 공식 공지를 참고해주세요.
아니 25년이라도! 아니 진짜로?
습니다. 이 브랜드 이제 몸이 근질거리는걸요?
갑자기? 아니 진짜 뭐야 이게? 아 뭐야 이게 진짜!
그럼 여러분.
이번 2.4 버전 재밌을 것 같아요. 재미없기도 힘들어요. 재미없으면 이건 책임져야 돼. 선주나부 이게 또 어쨌든 중국 게임인데 그 선주하면 또 이제 중국풍인데 자존심 한번 세워야죠. 선주에서.
떠났던 곳에 다시 돌아오니 온갖 감정이 휘몰아치는 것 같아.
여러분, 이쪽이에요, 이쪽.
금조각상 호재지 이급만 해도 재밌을 듯.
곧 나부 선주에서 성천연무 의식이 진행될 예정이네. 시간을 내서라도 와줬으면 하네.
2025년 2분기까지 나부만 주구장창 하려는 각을 보는 걸 수도 있음.
바로 지금이야!
오.
철군, 어떤 걸 베고 싶어? 오, 전부?
오, 예전에 첫 스타레일 첫 PV 생각나네. 분위기가.
운리 서브! 제 수행 성과를 봐주세요!
목소리 귀여워.
10명도 가능해!
나부의 유폐옥은 요청 선주와 완전히 다르네. 물 아래에 갇혀있다니.
비소.
사람들이 모인 곳엔 압류가 흐르는 법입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먹고 가는 게 좋겠네요.
자유롭고 즐기는 자식 세계. 동료의 피와 살이라니 정말 슬프구나.
유감이야, 하나씨.
허리는 또 부셔졌네.
쫓고 씹어먹고 찢어 발기던 기억이 전부 돌아왔어.
이게 그들의 소원이라면 전 언제든지 상대해주겠습니다.
이 컷신만 다 나와도 기본적인 재미는 보장이 됩니다. 자, 그래서 2.4 버전 일단은 개척 후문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선주 쪽 신캐들도 속속들이 공개가 되고 있고요. 캐릭터들이 은근 디자인도 잘 뽑히고 은근 다 매력적인 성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걸 망한다? 이것도 또 다른 재능이에요. 저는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4 버전부터는 좀 이제 쉬어갈 줄 알았더니 은근 많이 준비했어. 그리고 이제 유폐옥이 등장을 했는데 이제 임펠다운 같은 원피스로 치면 약간 지하 감옥 같은 게 나왔는데 여기에 아마 지금 갇혀있는 친구들이 있죠? 나차라고 경류? 있죠 지금? 그래서 유폐옥 관련으로 해서 뭔가 스토리가 좀 더 풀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여기서 뭔가 터져서 나중에 선주 허릉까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선주 허릉이 선주 연맹에서 그 심판을 담당하는 아마 가장 높은 격을 가지고 있는 선주일 것으로 예측되는, 그러니까 리더십이죠. 리더십. 선주 허릉이 아마 원수도 있고 그럴 걸로 예측이 되는데 폰타인 같은 곳이야, 원신으로 치면. 그래서 그쪽으로 경류 나찰 스토리가 이어지면서 선주 쪽 스토리도 터져가지 않을까 그런 예측이 되네요. 지금 유폐옥 보면서 뭔가 그런 느낌 떠올랐어. 자, 그리고 당연히 신캐 또 나왔습니다. 스타레일은 신캐를 공장처럼 찍기 때문에 단 한 번도 쉬지 않습니다.
5성 2명 나왔습니다. 운리입니다. 뭔가 눈이 굉장히 똘망똘망하죠? 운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리 파멸, 반격 캐릭입니다. 클라라랑 똑 닮았죠? 스킬 한번 볼게요. 파멸답게 확산으로 공격하죠? 전투 스킬 쓰면. 그리고 HP 자체적으로 회복하는 능력도 있고요.
전투에서 비격되면 그녀는 즉시 공격자에게 반격을 발동하고 공격자와 주위 적에게 피해를 가하죠.
또 확산으로 반격. 이게 클라라보다 약간 더 진화되어 있네요. 그쵸? 기본적으로도 3명을 때리기 때문에.
필살기를 사용하면 막기 상태를 획득하는데 이는 밟는 피해를 감소시킴과 동시에 모든 적을 도발할 수 있지.
도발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클라라에게 남은 건 진짜 콜라보밖에 없다. 클라라의 거의 뭐 상위 호환 같은 느낌으로 나왔는데 클라라도 어쨌든 근데 쓸만하기 때문에 운리 같은 경우에도 좀 쓸만한 라인업이 될 것 같은데 반격 캐릭이 좀 기본적으로 쓰기 쉽지 않은 구조거든요. 최전선 딜러들을 따라가긴 좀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클라라가. 근데 운리가 반격의 의지를, 클의 의지를 이어서 최전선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아케론 반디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그런 캐릭터가 될 수 있을까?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수치를 나중에 보긴 해야 되는데 반격 캐릭 자체가 지금 봤을 때 효과 명중 기본적으로 특성으로 많이 챙기는 거 아닌 이상 힘이 좀 딸릴 수도 있거든요. 어쨌든 다 생각해서 나오겠죠. 딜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적의 성질도 많이 탈 것 같고요. 근데 미친 반격 조합도 되지 않을까? 클라라 운리 조합 재밌겠다. 근데 도발 때문에 안 되려나? 궁만 잘 돌릴 수 있으면 되는데 어쨌든 컨셉으로 하기엔 재밌을 것 같아. 자, 그리고 이제 이치마루 긴 닮은 초구 나왔죠. 초구 불공어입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리자면 아마 아케론 파츠일 것으로 예상이 돼요. 거의 99%. 이제 훈작이라는 자체 스택을 입히는데 이게 적이 받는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것 같아요. 계속 본인은 딜링보다는 좀 디버프 입히는데 좀 집중이 돼 있기 때문에 아케론 같은 솔딜러를 좀 보충해주는 역할이 아닐까. 마침 또 공허기도 해서 아케론 파츠일 것 같죠.
필살기를 발동하면 냄비 바닥을 진법으로 삼아 함정을 설치하며 모든 적에게
제가 하이디라오라고 훠궈집 가봤거든요. 훠궈 자랄과 같이 갔어요. 근데 이게 근본이라고 합니다. 한쪽은 하얀 국물, 안 매운 국물, 다른 한쪽은 고추기름이 아니라 제가 먹었던 건 토마토 국물이었거든요. 근데 하이디라오는 원래 토마토 국물이 근본이래. 맛있더라.
동시에 적이 가진
어우씨, 실눈들이 눈 뜨면 무섭다던데.
훈작 효과 스택 수는
자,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이번 픽업 말씀드리겠습니다. 최초로 다 걸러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유튜버가 아니었으면 다 걸렀을 것 같아요. 왜냐? <laughs> 25년 3분기까지 성욱 다 모았을 것 같아요. 그때 풀돌하려고. 자, 사실 전반은 운리, 곽향 그리고 사성 라인업이 참 처참하죠. 이게 아무래도 쿨 돌리는 것 같습니다. 하나, 어공, 링스 셋 다 사성 중 최악의 평가를 받고 있는 캐릭터들인데 놀랍게도 여기 지금 같이 짬처리가 돼 있죠. 곽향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쓸만하죠. 곽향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만한 힐러가 없기는 해요. 근데 한 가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게 2.5 버전에 제가 알기로 힐러가 한 명 나오거든요.
그래서 너무 급하지 않으면 좀 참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도 4성이 역대급 쓰레기고 이제 초구랑 스파클이 나오는데 2.4 버전은 전체적으로 복각 5성이 캐리하는 라인업 같아요. 그래서 스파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서포터다 보니까 스파클 정도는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케론 좀 재밌게 써보려고 초구 가져갈 것 같은데 실질적인 성능 한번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아케론에만 쓸 수 있을지 아니면 더 범용성이 있을지. 일단 지금까지 봐서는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버전 아니에요. 이렇게까지 매력 없는 버전도 처음이에요. 왜냐면 생각해봐. 1.0 제레 경원, 그리고 이제 2.4가 이제 운리 초구인데 지금 보시면 모든 버전에 진짜 좋은 캐릭터들이 무조건 있었거든요. 제레 경원 말할 것도 없죠. 메시와 호날두였죠. 나찰 같은 경우는 그냥 다시는 없을 말도 안 되는 명이었죠, 이때 당시. 그리고 블레이드 카프카 말할 것도 없죠. 최강이었죠. 음월 부여는 더 말할 것도 없죠. 여기 최최 최강이었죠. 그 다음에 경류 씹어 먹었죠, 인자가. 그리고 곽향 아직까지도 쓰고 있죠. 아젠티도 허구 든든하죠. 물론 많이 뽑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레이시오는 100보에 완매는 지금 현존 최강의 캐릭터죠. 여기에 블랙스완 GP 최강, 스파클 최고의 서포터, 아케론 그냥 현존 최강, 어벤츄린 최강의 탱커, 로빈 영라클 제조기, 부트엘 얘도 제조기네. 영라클 제조기네 둘 다. 그리고 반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제이드는 그래도 평균 가슴 크게 늘려줬잖아. 이렇게 각자의 기여가 있는데 운리 초구는 솔직히 나중에 나오고 나면 알겠지만 지금 봐서는 엄청 강할 것 같지 않습니다. 운리가 정말 좋은 딜러라면 모르겠는데 관상을 봤을 때 그렇게까지 강할 것 같지 않아.
울리가 다음 세대 토파즈 아닐까요?
아니 운리 귀엽긴 한데 왜 이렇게 내가 생각하는 성격이 아니냐? 뭐 일러로 봤을 때는 되게 뭔가 얘가 차분해 보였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네. 나 그래서 연경이랑 되게 서로 머쓱머쓱할 것 같았는데 다른 그림이 펼쳐질 재밌어 보임. 핸드폰 열어보면 막 탕탕 특공대 막 이런 거 깔려있을 것 같아. 뭔가 진짜 얘가 너무 초딩 같아요. 하는 게. 운리로 그거 해도 되겠는데? 경원 장군님 마라탕 사주세요! 이런 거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 제가 장군님 마음에 탕 탕 후루후루. 캐릭터 하나 더 나옵니다. 마치 세븐스가 이격을 받았습니다. 근데 막 그렇게까지 좋을 것 같진 않거든요.
전투 스킬을 발동하면 마치 세븐스는 동료 한 명을 스승으로 삼아 배움을 청하고 특제 음료 한 잔을 바친다네. 그럼 사부의 속도가 증가하지.
붙임성이 좋아.
이런 식으로 한 명한테 제이드처럼 속도 버프를 주는 컨셉인 것 같거든요. 근데 4성이라서 버프량이나 이런 딜 사이클이 얼마나 강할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사부가 공격이나 필살기를 발동하면 마치 세븐스가 충전 포인트를 획득한다네.
똑같죠, 제이드랑? 스택 숫자는 다른데 방식은 똑같죠?
충전 포인트가 일정 스택에 도달하면 즉시 행동하고 강화 1회를 획득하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렇게 감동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일정 확률로 더 많은 단수의 피해를 가할 수 있다네.
확률이에요. 칼청작이에요, 칼청작.
사부의
연경에 더 가깝네요. 확률 공격이니까. 야, 설마 마치 세븐스라서 7stack이냐?
길에
그냥 뭔가 캐릭터 자체가 약간 좀 이벤트성으로 나온 것 같네.
지정된 단일 적에게 수준 이상으로 발휘할 수 있다네.
필살기에는 마치 세븐스의 수련 과정이 녹아들어 있지.
참 애썼어.
굉장히 독특한 버프형 캐릭터네요. 제이드랑 뭔가 비슷한 느낌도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이벤트, 익숙한 이벤트 들 나오는데요. 당연히 10뽑 주고요. 당연히 2배 이벤트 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내가 불편한지도 몰랐던 어떤 편의성 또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선주 나부 페사 뉴비들을 위한 우리 지금 이 스토리 하고 있어요 기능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직 내가 스토리를 다 안 밀었어도 최신 일부 스토리들을 즐겨볼 수 있는 컨텐츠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은하 강연회. 이게 뭐냐, 호요버스가 각계 인사들 있죠. 뭐 노벨상 수상자라든가 아니면은 뭐 학자라든가 유명 작가라든가 이런 사람들을 돈 주고 사서 인터뷰를 합니다. 그래서 대본을 주고 스타레일은 실화입니다라고 읽게 만드는 컨텐츠입니다. 지난번에 노벨상 수상자가 나와서 한번 했었죠. 그거 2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페이트 콜라보 합니다. 이상입니다.
오, 큰 거 오나?
<laughs>
아무리 1년 남았어도 이건 진짜 너무 충격적인데요. 어떻게 페이트랑
근데 진짜 궁금하다. 이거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대충은 알아, 이 콜라보. 이거 진짜 뉴웨이랑 개발진이 진짜 온 힘을 다해서 만들 겁니다.